제이오엔알 올인원 로봇 청소기는 로봇발 엣지 물걸레와 anti-tangle 브러쉬가 탑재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청소해줍니다. 팔공공공 피에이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청소 능력도 우수합니다. 로봇 청소기의 엣지 물걸레 기능을 통해 집안 구석구석을 세밀하게 청소할 수 있고 anti-tangle 브러쉬로 먼지와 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편리한 사용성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비큐씨씨 휴대용 무선 카플레이 화면은 에이치디 후방 후진 카메라와 자동차 라디오 디브이알 엠피파이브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십 점 일육 인치의 화면은 선명하고 크게 보여져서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품질도 좋고 배송도 빨라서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자체 스피커는 조금 아쉽지만 에프엠 연결 시에는 노이즈가 없어서 좋아요. 다양한 언어 지원과 동영상 및 음악 파일 재생이 가능하여 다양한 사용자들에게 적합합니다. 자동차에서의 사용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이 제품은 주행 중에도 안전하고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씨오엠에프에이에스티 세븐 유에스비 어댑터 비이육오공공 와이파이 카드는 에이에스유에스 더블유아이에프아이 세븐 공유기와 호환되어 높은 속도의 무선 인터넷을 제공합니다. 이 무선 랜카드는 더블유아이에프아이 식스 팔백이 점 일일 엑스로만 연결되며 육 기가헤르츠의 주파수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신호를 전달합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 인터페이스를 통해 쉽게 연결할 수 있고 오천육백 메가비피에스의 높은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또한 드라이버가 필요 없는 plug and play 기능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피씨나 노트북에 적합하며 중립적인 디자인으로 어디에든 잘 어울립니다. 이 전동 다리 마사지기는 허벅지와 종아리를 마사지하여 근육 이완과 피로 해소를 도와주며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한국에서도 인기 많은 제품으로 다양한 곳에서 판매되지만 이마켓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 좋고 포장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어 만족도 높습니다.
베이스어스 무선 공기 압축기는 휴대하기 편리하며 공기 매트리스나 침대, 풍선, 수영 보조용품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미니 공기 팽창기입니다. 특히 수영 반지나 보관 가방을 수축시키는 데에도 효과적이며 사용자들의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무선 기능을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신속한 팽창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으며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마트 천장팬 램프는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조명이 내장된 현대적인 디자인의 천장팬입니다. 설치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만들어줍니다. 조명 개수는 한 개로 발광량은 이공공공에 팔이공공공입니다. 밝기 조절이 가능하며 다섯 개의 보이지 않는 블레이드로 조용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품질 좋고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름철 무더운 차 안을 시원하게 날려줄 일이브이, 이사브이 여름 냉각 자동차 좌석 쿠션입니다. 냉각 시트 커버에는 앞좌석에 지능형 팬이 내장되어 있어 냉각 효과를 높여줍니다. 통기성이 좋고 통풍이 잘 되어 땀을 식혀주어 깔끔하고 쾌적한 차량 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즐거운 운전을 즐겨보세요. 신제품으로 내구성이 강화된 프리미엄 전자식 데스코비데 에이치비 팔일이삼은 국내에서 생산된 제품입니다. 노즐은 풀스텐으로 위생을 보장하며 건조 기능은 없지만 가성비가 좋아 소비자들로부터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최고의 제품으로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CHUWI 미니북 X 이천이십오 투 아이 엔 일 노트북 태블릿은 학습, 업무용, 게임, 디자인 및 일일 엔터테인먼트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키보드는 숫자 키패드가 탑재되어 있고 디디알 파이브 유형의 메모리를 사용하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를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으로 제공합니다. 이 노트북은 십 점 오일 인치 에프에이치디 아이피에스 스크린을 통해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며 윈도우즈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최신 소프트웨어를 지원합니다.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로 가볍고 여덟 시간의 평균 배터리 수명을 가지고 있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십이 기가바이트의 비디오 메모리 용량을 가지고 있어 멀티미디어 작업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를 지원하고 있어 더 편리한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무선 블루투스 고기 온도계는 엘시디 화면과 아이피 육십칠 방수 프로브로 북부 흡연자 바베큐 오븐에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충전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 휴대하기 용이하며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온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고기를 맛있게 요리하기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더블유오알엑스 더블유엑스 이사이 포브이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는 여러분이 집에서 간단한 디아이와이 작업을 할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충전이 가능하고 무선으로 작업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삼십 비트 세트를 포함하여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팔 뉴턴미터의 최대 토크로 어려운 작업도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손에 꼭 맞는 디자인과 휴대하기 편리한 크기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테스트를 통해 확인된 안정적인 성능과 품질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간단한 조립부터 가구 조립까지 다양한 작업을 도와줄 이 제품으로 편리하고 신속한 작업을 경험해보세요.
JOYROOM 매그세이프 전화 그립 홀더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사 점 칠에서 칠 점 영 인치의 모든 전화기에 호환되며 자기 기능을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재로 만들어져 손톱을 보호하고 카메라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백팔십 도 다양한 각도로 조절할 수 있으며 두 개의 금속 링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모든 전화기와 호환되며 금속 자물쇠를 사용하지 않아도 전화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걷면서 전화 통화나 동영상 시청이 편리한 핸즈프리 기능을 선사합니다.